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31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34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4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7월 월삭 기도회는 내일 있는 것이 아니라 월요일 새벽에 문화부 주관으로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금요 기도회에 많이들 나오셔서 함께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또 응답받는 그곳에 여러분 모두 있기를 기대합니다.
선지자는 이제 어제 말씀에서 열국과 이 민족들에 대한 그 하나님의 심판을 언급한 다음에 이제 그 심판의 구체적인 예로 에돔을 들고 있어요. 에돔을 지명하고 있습니다. 에돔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대적자의 대표예요. 대표로 이렇게 지금 지목이 된 겁니다. 왜 에돔이 대적자들의 대표가 되었느냐? 이제 그 오랜 기간 동안 그들의 이 숙적 관계 때문이겠죠. 에돔의 조상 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조상 그 야곱과 장자권 문제로 인해서 원수가 되었잖아요. 근데 그 후손들에게까지도 아주 그 깊은 그런 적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단 말이죠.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 여정 속에서도 제일 방해했던 게 에돔이었고, 가장 가까이 이스라엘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이웃 나라, 어떻게 보면 친척이잖아요, 그 조상들이. 그런데 이웃 나라 친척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형제 나라라 볼 수도 있는데 그 두 나라는 아주 계속해서 특히나 이제 에돔이 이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혀 왔던 그런 그 관계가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로 인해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그 백성을 괴롭히는 열국의 대표로서 에돔을 지목하고, 그리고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구체적인 예로 에돔에게 내릴 심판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실 것이다 그랬어요. 이 족하게 마신다는 뜻은 목욕을 할 정도로 흠뻑 젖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살육으로 인해서, 많은 살육으로 인해서 그 칼의 피로 인해서 그 피가 아주 많이 넘쳐 흐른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세상에 내려오기 전에 이제 하늘에서 그랬으니까 하늘에서 먼저 대적의 세력을 완전히 멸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무시무시한 심판의 칼이 이제 열국의 대표로 지목된 에돔 위에 내릴 겁니다. 에돔은 오늘 성경에 표현되기를 진멸하기로 한 백성, 하나님께서 진멸하기로 작정한 백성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이유는, 에돔을 진멸하기로 작정하신 이유는 에돔으로 인해서 훼손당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로부터 영광을 계속 받으셨는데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에 있어서 에돔이 자꾸만 그 당신의 백성을 괴롭히니까 이제 그런 거죠. 자식을 공격하는 것은 애비를 공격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겨서 그 아버지가 내가 이 자식을 공격하는 자들을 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진멸하리라. 이제 그렇게 읽으면 됩니다. 에돔은 하나님의 진노의 제단 위에 바쳐진 제물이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통해 당신의 영광을 회복하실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선지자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에돔 땅의 보스라에서 행해지는 큰 희생 제사로 비유해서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보스라는 에돔 땅의 이제 대표적인 도시인데 에돔 땅에서도 에돔 중에서 특별히 보스라가 지목된 이유는 그 보스라에서 이방신을 향한 그런 그 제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서 에돔인들을 희생의 제물로 삼아 그들을 진멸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동물들을 죽여서 그 이방신에게 절하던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에돔인들을 제물 삼아 이제 제사를 받으시겠다는 거죠. 진멸시키겠다는 겁니다. 6절 말씀 보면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나오는 표현들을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여기서 말하니 만족하다라고 하는 말은 철철 흘러 넘쳤다는 겁니다. 피가 그렇게 넘쳤다는 거예요. 그만큼 많은 에돔 사람들이 살육을 당하게 될 거라는 말이고요. 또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그러니까 피와 함께 기름, 이제 이 지방도 넘쳐났다는 표현입니다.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러니까 큰 그 동물들도, 크고 힘 있는 동물들도 희생제물로 죽임을 당했다는 것인데, 요것이 좀 더 그 깊은 의미는 그 에돔 나라의 이 힘이 있는 사람들, 유력한 자들도 그렇게 희생을 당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그 의미입니다. 얼마나 많이 살육을 당했던지 땅이 그들의 피로 흠뻑 적셔졌고 흙이 그들의 기름으로 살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이 피가 얼마나 많이 넘쳐났으면 땅에 다 적시고 그 기름으로 인해서 땅이 살찐다라고 하는 표현을 쓸 정도로 그 살육이 얼마나 잔인했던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토록 잔인한 이 징벌을, 살육을 행하시는 걸까요? 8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타나는데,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그랬어요. 보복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징벌하다, 원한을 갚다 이런 의미인데, 하나님께서 이 시온의 악한 대적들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어제도 말씀을 언급했지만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셨던 거네요. 그러다가 이제 마침내 때가 이르러서 그동안 참고 미루어왔던 일들을 이제 그 악인들의 죄를 그 악인들이 행했던 일 그대로 그대로 갚으신다는 겁니다. 아주 철저하게 갚으신다는 거예요. 바로 그 심판의 날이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라는 거죠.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법정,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모든 일들은 그 하나님의 법정, 하나님께서 열국을, 민족들을 또 세상 모든 것들을 다 소환해서 하나님 법정에 세웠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법정에 송사를 제기한 원고가 누구냐? 바로 시온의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교회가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억울함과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 열국을 향해, 열국을 상대로 하나님께 소송을 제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렇게 괴롭힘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저들이 지금 공연히 우리 잘못도 없는데 이렇게 우리를 곤경에 지금 빠뜨리고 있습니다. 저들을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소송을 걸었고, 하나님은 그들을 괴롭히는 모든 열국, 민족, 더 나아가서 뿐만 아니라 삼라만상까지도 그들이 섬기던 그 일월성신, 하늘의 해와 달과 별까지도 다 하나님의 재판정 앞에 세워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원수 갚는 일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원수 갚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에게는 어쩌면 그 말이 좀 불만스럽게 들릴 수도 있어요. 뭘 하나님께 맡겨, 내가 갚아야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 맡겨진 것은 절대로 잊혀지거나 시행되지 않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당신에게 접수된 이 소송을 간직하고 계시다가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알 수 없어서 그렇지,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소송을 신원해 주시는, 갚아주시는 그 신원, 원한을 풀어주다는 뜻이잖아요. 그 원한을 풀어주는 공의의 심판을 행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철저하고도 두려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에, 누군가로부터 공격당했을 때에, 누군가 공연히 나를 괴롭힐 때에 내가 맞서서 그와 싸우면 그냥 그것은 말 그대로 진흙탕 싸움에 그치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공의의 하나님께 맡기면 내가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공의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십시오. 하나님 정의 하나님, 하나님 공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이 그랬잖아요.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일들을 가장 선한 방법으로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행해지는 이 모든 말씀들이 저는 그냥 읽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있는, 우리 식구들에게 있는 많은 환우들하고 또 연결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렇게 뜻하지 않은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자녀가 병에 들고 또 우리 식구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하나님의 방법이 나의 기대와는 어긋날 수도 있어요. 방향이 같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방법이 다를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은 분명 가장 좋고 선한 것으로 행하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는 거예요. 그 믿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들을 행하실 것이고, 우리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잔인한 살육을 행하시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영광 받기 위해서 당신의 그 훼손되었던 영광을 회복시키기 위함이라 그랬잖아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에돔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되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되갚으신다고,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때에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환우들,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주님 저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마음에 두려워하고 안타까워하고 우리 염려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천지만물을 다스리시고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일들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행하시옵소서. 우리는 그저 박수치며 찬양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금요일입니다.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성전에 나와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또 우리 육신의 또 우리 마음의 우리 삶의 그 문제들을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